반갑습니다. 엔엔에스 예측 시스템의 토토라디오입니다. 어제 조금 더 아쉽게 됐죠. 유니온 베를린이 패배를 하면서 프랑크푸르트 승으로 돌아갔습니다. 글쎄요, 유니온 베를린의 기적승을 한번 믿어봤었는데 좀 무리였지 않나 싶습니다. 유니온 베를린이 이제 강등, 강등해서 이제 올라온, 올라온 팀인데, 글쎄요, 한계가 있지 않나 싶네요. 유니온 베를린의 한계가 여기까지가 아닌가. 그리고 이제 야구가 이제 마침내 이제 몇 개만 안 남았습니다. 이제 야구 시즌이 이제 어느덧 이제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끝이 보이네요. 이제 농구가 이제 시작됩니다. 농구가 이제 시월 삼일, 시월 며칠이더라. 하여튼 곧 시작이 될 겁니다. 케이비엘 같은 경우는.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시월 달, 시월 말일 정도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번 이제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적 시장이 굉장히 활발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즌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그런 매치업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은 뭐 이렇게 두 폴더는 이렇게 가보죠. 오늘. 오늘은 첼시, 어제 제가 축구 승부패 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축구 승부패 열네 경기 중에 첼시 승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프로토에서도 첼시 승을 잡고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래서 첼시 승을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시타트인가요? 시타르트인가요? 그 팀하고 이제 스파르타 경기가 있습니다. 프로토 팔십구 번이죠. 팔십구 번. 프로토 팔십구 번 경기가 시타르타 대 스파르타 경기가 있습니다. 시타르타 같은 경우는 수비가 완전히 지금 뭐 무너졌어요. 매 게임 뭐 대량 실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이 수비력 가지고는 글쎄요, 지금 힘들, 힘들다고 봅니다. 아무리 홈이지만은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스파르타 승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스파르타가 좀 더 나아요. 배당이 일 점 칠삼 배인데 한번 뭐 가져가 보겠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좀 끝내보겠습니다. 지금 최근 삼 연패에 빠졌는데 글쎄요, 좀 연패를 좀 끊어야 되는 텐데요. 아무튼 오늘은 뭐 이렇게 두 폴더로 첼시 승, 스파르타 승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그리고 최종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라는 것을 좀 각인을 해주시고요. 어차피 최종적으로 찍고 돈을 복권방 주인한테 드리는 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최종 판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각자 경제적 상황에 따른 베팅 금액 설정을 반드시 좀 설정을 해주시고요. 오늘은 뭐 이렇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 달이 다가오는데, 글쎄요, 시월 달에는 이제 앞서 예전처럼 이제 수익률을 좀 이렇게 계산해서 한번 포함시켜 가지고 썸네일에다 이렇게 좀 해놓는 식으로 승패하고 승패 표시하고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의의 그 금액입니다. 임의의 금액. 일단은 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두 폴더 끝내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변함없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